자, 사장님 지금 밖에 저희 사장님들 차도 어제 한번 보셨잖아요.
예.
지금 맥쎈 팔 점 오 톤 등록증상으로는 들어가게 되고, 만트럭 같은 경우는 구 점 오, 볼보 삼오공 같은 경우는 십일 톤까지 돼서 한번 실제적으로 저 큰 차를 한번 봤는데 딱 어제 느낌이 어떠셨나요? 처음 보셨을 때.
아, 그 제가 꿈이라 그랬었잖아요.
예, 예.
맨 처음에 딱 보니까 아무래도 남의 차는 이제 가까이서는 잘 못 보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근데 어제 처음으로 이제 딱 앉아봤는데 아예 막 전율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아, 실제로 좀 마음에 드셨나 봐요, 차, 차량이.
되게 막 기분이 좋았어요.
아, 그 맥쎈 같은 경우 운전석이 굉장히 높았죠.
예, 엄청 높더라고요.
예, 높아가지고 어제 저도 생각이 나는데 올라가시자마자 거의 탄성을, 저는 그 수많은 분들을 상담해 봤지만 차에 올라가서 혼자 탄성 지르시는 분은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본인이 예전부터 꿈이었다고 했던 게 저도 이제 그때 아, 실제 이 사장님은 어, 실제 꿈으로 그렇게 가지고 계셨고 직접 차를 만나보니까 어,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반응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자, 이제 올라가서 앉아보는 거하고 음. 실제 쟤를 이제 몰아서 어, 어딘가 상차를 하고 하차를 하고 고속도로를 타서 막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씩 다니는 건 조금 더 다른 얘기거든요. 그렇죠. 운전에 대해서는 좀 어, 어떨 것 같으세요?
아무래도 부담이 없다는 건 거짓말이겠죠.
현재로, 예.
예. 아마 제가 오래 타본 건 대형면허 딸 때 그 버스 그거 탄 게 제일 오래 탄 건데 그때하고도 이게 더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
예, 예, 예. 또 저희가 십 미터 이십 센티미터, 만 이백 사이즈의 윙바디를 하다 보니까 웬만한 버스들보다는 뭐 이, 삼 미터 더 길다고 보시면 돼서 길이감을 이제 익히는 건데, 제가 어제 상담 드릴 때 저희 상담 코스의 맨 마지막에 도로 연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어, 저희 사장님들 대부분 처음 오셔서 사무직 하시거나 화물과 관련 없는 일들을 주로 하시다 오신 분들이 딱 차를 먼저 보여드리면 정말 다들 놀라세요.
그렇죠.
솔직히 그 압도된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근데 실제적으로 도로 연수를 나가셔서 반나절 하루만 운행해 보시면 대부분 우리 사장님들이 다 금방 자신감이 생기시고 감을 익히는 거니까 그거는. 예, 그래서 그 크게 문제는 없다고 그렇게 많이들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장님은 꿈도 큰 차를 모는 거였고, 현재 뭐 작은 차였지만 사 년 동안 제주도에서 식자재 화물차 작은 톤수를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저희랑 일을 만약에 하시게 돼서 도로 연수하시면 아무 문제는 없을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자신은 있으시죠?
예.
<laughs> 그래서 아까, 어, 운행하는 것뿐만 아니고 매출표에도 본인이 한번 상민통운의 레전드를 찍어보겠다고 하셨는데, 어, 이후에 모든 과정들이 좀 잘 풀려서, 어, 저희와 한 가족으로, 어, 상생하는 그러한 사장님, 어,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사장님이 레전드 어, 매출을 찍을 수 있도록 저희 배차팀, 직영 배차팀에서 당연히 담당하신, 사장님 담당하신 분들 많은 도움 드릴 거기 때문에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희 한번 어, 사고를 한번 내보는 걸로, <laughs> 어, 아, 차 사고는 내면 절대 안 되고요. 매출로 레전드를 한번 찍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좀 멀리서 제주도에서 저희 상민통운까지 어려운 걸음 해주신 분, 특별한 분이라서 어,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어, 이 영상을 또 보시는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한번 이야기 나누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